안녕하십니까, 대성캡틴입니다. 아따 참 지치고 힘든 하루가 오늘도 마 이제 끝이 났습니다. 아이고, 하루 일과를 마치고 또 이렇게 막 카메라를 켜는 이유는 제가 얼마 전에 울산MBC 방송국에 녹화를 좀 했습니다. 그 뭐 액션캠이라고 막 방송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서 저희 레카하는 어떤 이런 모습을 1인칭 뭐 리얼 액션 뭐 그런 거 뭐 이래 담아가 소방관, 경찰관 실시간 어떤 방송들을 담아서 촬영을 하는 그런 방송이더라고요. 그래가 또 뭐 어느 누구보다도 또 저희도 리얼한 어떤 리얼 액션 아닙니까? 그래가 이번에 방송에 녹화하게 됐는데 거기서 또 뭐 저희가 또 나름대로 저희 모습을 담았는 영상을 오늘 준비했습니다. 아무튼 많은 분들 시청 좀 뭐 끝까지 스킵하지 마시고 좀 해주시고, 오늘도 대대대대 대성캡틴 오늘은 뭐 MBC 울산 방송국 찾아뵙습니다. 고맙습니다. 항상
어디선가 누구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대성캡틴
엄청난 기운이.
날라가 보자.
큰 사고로 이어질 때는 물건도 피해를 입고 사람도 피해를 입고 정말 겁날 때가 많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가장 먼저 출동한 분들이 누굴까요?
근데 예.
고속도로 사고 현장에.
아까 소방대원 분들이셨던 것 같기도 한데 누굴까요?
네. 자, 이분보다 어쩌면 더 빨리 출동한 분들이 바로 견인 차량 분들입니다.
맞다, 맞다.
예.
진짜 빨리 오시죠?
자, 레카차 운전기사분들 사고 현장 굉장히 많이 빨리 출동하는데요.
네.
사고 현장에서 어떤 그 경험치라고 하자면 이분들이 거의 만렙일 겁니다.
야, 정말 어디선가 누군가가 부르지도 않았는데 바로 나타나요.
네.
예.
자, 이분들의 시선, 견인차 기사님의 시선에서 본 영상을 저희가 어렵게 입수했습니다.
와.
만나보시죠.
이게 뭐야? 이게 아수라장인데 도로가?
휴지인가?
이거 뭐예요? 오셨네요, 벌써 견인차. 옆으로 넘어졌어요, 아예. 4.5톤이요? 어머, 발전기 모터.
기자재. 네.
이거 안 망가졌나 모르겠네.
저런 거 날라와서 받으면은 그냥 와, 큰 사고 나는 거죠.
이러면 이제 이날은 오후 5시까지는 통제입니다.
와, 생선이 생선.
생선요? 이거 봐, 고추도 이렇게 날아왔다니까요.
생선이네. 고등어다.
생선은 더 무거울 거 아니야.
<laughs>
와, 어시장 대붙다. 에? 어시장 대붙다.
어이구 세상에.
아, 어떡해. 아깝기도 아깝고 이거 진짜.
그냥 폐기물이 돼버렸네요. 아유, 미화원분들도 너무 고생하시네.
음.
이 손으로는 못 들어 나릅니다.
지게차 와야 되잖아. 못 실어나잖아.
그래, 짐만 빼면은 작업도 바로 합니다. 나는.
지게차가 와야 돼. 지게차.
지게차. 아, 집게차. 아, 이렇게 건져 오르는 거.
네.
아, <gasps> 너무 무거우니까 이 사람, 어이구! 한 분 이거 하나 옮기기도 타이어 펑크가 났군요.
아, 타이어 펑크. 그걸 또 다른 차가 덮쳤구나.
2차 사고가 돼버렸네요. 왔습니다. 왔어요.
야, 난리도 아니구나.
진짜.
세네 개씩 딱딱 집어있어.
아, 몇 개를 정해주시네요.
<laughs>
<laughs> 세네 개씩 집어 있어. 많이 하면 안 됩니다.
아, 못 쓰겠네, 다.
아유, 어떡하냐.
우물이 돼버렸네, 모터가.
아, 잡으면 바로 찌그러지는구나.
그렇구나.
이게 찌그러지랑 관계없어. 땡이 봐라, 땡이 내줘봐라, 이거.
아니, 근데 정말 우리가 화물차 옆에서 보면 집처럼 크잖아요. 근데 저렇게 종이장처럼 속수무책으로 망가졌다는 게 얼마나 사고가 큰지 알겠네요. 근데 진짜 아유, 신속하게 대처하셨기 때문에 또 한쪽으로 이렇게 옆으로 피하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유. 아, 신고를 할 때 출구 번호와 지역만 알면 되는군요. 사고가 너무 큰데요. 아, 무료로 견인이 가능하네요.
야, 저 잔유물 치우는 것도 일이겠다, 진짜.
정말 눈 깜짝할 새요. 맞아요. 야, 정말 도로 위에 누운 생선들과 그 발전기 모터를 보니까 어우, 정신이 아득하네요.
네.
그 뒤에 승용차들이 많았는데 발전기 모터가 넘어왔다고 생각하면 이 사고는 진짜 아우, 지금 봐도 어마어마한데요.
음. 네.
2차 사고가 사실 제일 무섭잖아요.
맞습니다. 예, 일단 인명피해가 없었기 때문에 물론 이제 부상이 있었습니다만은 크게 없은 것으로 보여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액션캠 하면서 이렇게 사건 사고 현장 많이 봤습니다만은 그 뒤에서 수습하는 분들의 그 시선은 거의 처음 만나보거든요. 그래서 이분과 한번 직접 통화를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아, 네.
예,
전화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우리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김지한 선생님이시죠?
네, 안녕하세요.
아유, 목소리 밝아서 너무 좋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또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북 고령에서 고령 오송레카 견인 출동업체와 자동차 정비소를 운영하고 있는 김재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올해로 이제 몇 년 되셨습니까? 이 일을 하신 지가?
지금 이제 2000년도부터 했으니까요. 뭐 20년 넘었죠.
네. 아,
그 도로 사고 현장을 굉장히 많이 보실 텐데 그때마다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네네. 사고 나는 현장은 좀 처참한 경우가 많거든요.
그쵸.
사람은 괜찮나, 뭐 119는 왔나, 뭐 그리고 또 뭐 차 사고에 같은 이래 보면 타이어 상태라든지 이런 거 볼 때, 아, 자동차 관리 왜 이래 했노 싶을 때도 정말 많습니다.
관리.
아, 자동차 관리를 똑바로 안 했기 때문에 사고가 나는 경우를 또 많이 목격을 하시는가 봐요. 그쵸?
비일비재하죠. 보통 사람들이 이게 좀 안전불감증이 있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네.
자, 그리고 직접 유튜브를 하신다고 하셨는데,
네네. 아시다시피 레카하면 사고 전문 레카 일면 뭐 레카충이라 하잖아요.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뭐 좀 인간 취급도 못 받는 있던 어떤 직업군이거든요. 그런데 항상 극도에 좀 위험이 노출돼 있고 명절도 없이 뭐 야간, 휴일, 주말, 휴가철 뭐 전부 다 이래 24시간 현장에서 위험에 처해 있는 어떤 고객을 위해서 고생하시는 동종업계 많은 분들의 노고를 좀 인식 전환도 해드리고 싶고, 또 그로 인해 가지고 아, 우리가 마냥 나쁜 사람은 아니고 또 우리에게 또 필요한 직업군이라는 것을 한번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아. 박수를 한번 좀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뭐.
네. 선생님 혹시 다음에 총선 나가는 거 아니시죠?
네네.
<laughs> 근데 이제 늘 사고 현장에 계시니까 운전자분들한테 꼭 당부하고 싶은 조언도 있으실 것 같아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운전하시는 분들이 이 제가 보여드리는 이런 영상들을 보시면 경각심을 가지고 언제라도 내한테 일어날 수 있는 사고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선생님.
네네.
이렇게 말씀 잘하시는 줄 알았으면 바쁘신데 그냥 스튜디오로 모실 걸 그랬어요. 좀 아쉽네요. 얼굴을 못 뵈가지고.
아유, 고맙습니다.
네.
다음에 꼭 한번 또 출연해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한번 기회 되면 한번 불러드리죠.
아유, 네, 선생님. 건강하셔야 됩니다. 안전운전 하시고요.
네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관심 좀 가지도.
어디선가 누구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대성캡틴
엄청난 기운이.
날라가 보자.